그래서 이제 거의 28살에 떨어지다가 의지가 굉장히 대단한 거예요.
말에 떨어져. 아,
그리고 지금 저기 버드나무 껍질의 효능이 안티프라민 같은 그런 약제 효능도 있잖아요.
예. 진액, 진액이.
예, 그래서 저걸 묶어가지고 이제 끝까지 하는 집념이 있다. 그리고 32살에, 4년 후인 32살에 시험을 봐가지고 그때 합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함경도로 갔다가 전라도, 충청도 돌아다니다가 다시 함경도로 가는데 그 안에 모함을 받고 이렇게 파직이 됐다가 다시 또 사면이 되고 이런 과정을 여러 차례 겪어요. 왜냐면 너무 올곧다 보니까 그 위에 있는 장군들이 뭐 청탁을 하거나 불의를 하면은 그걸 안 듣는 거야. 그러니까 역하심정이 있는 윗분들이 나중에는 이렇게 해서 파직이 되기도 하고 해서 녹둔도 전투에서 이제 여진족하고 싸우다가 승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윗사람이 지가 도망가 버리거든요. 도망가는 본인이 얘한테 모함을 해가지고 이게 백의종군을 하게 됐어요. 잡혀가게 되는 거예요. 그때 이제 선조가 이걸 눈치채고 죽이지는 말고 백의종군 시켜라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제 백의종군을 하는데 여기 보시면 다 싸움이에요. 여진족하고 싸우는 활 쏘고 칼 싸움하고 글로, 한글로 제가 다.
그게 다 캘리그래프 글이죠.
그래서 하얀 옷 속에 흰 옷을 입고 백의종군이니까 흰 옷을 입고 늘 전쟁에 나갈 준비를.
아, 우와. 이런 다 글씨들 이게, 야, 이게, 오, <laughs> 야, 경이롭다.
네, 맞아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백의종군이 표현이 됐고,
아이, 경이로워.
그게 이제 이순신 장군 혼자서 이런 업적을 이루진 않았겠잖아요. 그래서 주변에 사람들이 한 이순신의 사람들이 있어요.
뭐 배를 잘 아는 사람, 물길을 잘 아는 사람, 또 뭐 용맹한 사람 막 이랬듯이. 그래서 그 사람들이 조일 전쟁을 승리를 이끈 33명의 사람들이라는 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의 이름을 가지고 경상도에서 전라도까지를 제가 이었어요. 그래서 이순신 장군 둘레길이다 이거는.
아,
그래서 이거는 경상도 따로, 전라도 따로가 아니라 정부에서 이걸 하면 관광 콘텐츠로도 좋고 후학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겠다 해서 이제 만든 거고, 이분들이 이제 거북선 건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멀리서 보면 사람 같은 직립체예요, 제가 개발한. 그래서 이 거북선을 이 사람들의 군과 민이 합쳐가지고 거북선을 만들었다라고도 볼 수 있고, 이 거북선이 이 수많은 백성들을 지켜준다라고도 볼 수 있고, 이거는. 그래서 근데 거의 1년이 걸려요. 그리고 왜군들은 막 조총을 쏘고 이러는데 활을 쏘고 이러니까 신무기가 필요하다라고 절실하게 느끼고 거북선이 건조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신은 이미 준비를 마쳤나이다. 그래서 글을 물속에 집어넣어 버렸어. 왜냐면 전술은 우리가 계획을 미리 내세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바다를 지키겠다라는 어떤 각오를 물속에 집어넣어서 신은 이미 준비를 마쳤나이다. 이렇게. 그리고 그 이제 전쟁이 한 7번 있어요, 여기 사이에. 그리고 나서 한산도 대첩. 한산도 대첩을 하는데 이게 거북선이고, 한산도 대첩에서 가장 특징적인 건 저렇게 학익진이거든요. 쫙 펼쳐가지고 내려오는 그 왜군들을 이제 중앙에 모아가지고 하는. 그래서 너네 빨리 내려와라 그러고 매의 눈을 가지고 지금 지키고 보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거는 좀 힘들었어요. 판이 워낙 커가지고 이게 세 개를 이었잖아요. 이어서 보면 글도 이거 다 되어 있고 막 있고 물길도 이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게 너무 힘든 작업이었어. 커가지고. 그래서 이게 이제 한산도 대첩. 그리고 그 과정 안에 또 한 몇 개의 전쟁이 일어나면서 정운 장군이 죽어요. 그래서 부하 직원에 대한 어떤 애정을 쓴 시예요. 죽음을 애도하는 시.
요걸 뭘로 붙인 거예요, 이게?
이거는 이제 실리콘이고요. 실리콘 위에다가 은분을 바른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때는 전쟁 중이어서 제가 낡은 합판을 쓴 거예요, 그냥. 낡고 막 지금 힘든 상황이나 이 글은 빛나잖아요. 이들의 마음은 빛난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았고요.
와,
<laughs> 여기는 이제 학익진, 이거야말로 이 학이 날개를 펼치듯이 해서 대표적인 거예요. 한산도 대첩의 승리에.
이건 조개인 것 같네요.
이거 자개.
아, 자개. 어.
왜냐면 이 학익진이 많은 전쟁에서 승리를 이끌었기 때문에 제가 빛나게 해줬어요. <laughs> 그리고 나서 이제 휴전 상태가 들어가, 소강 상태가. 그래서 한 4년을 한산도 생활을 하면서 이때 고독한 시를 많이 써요. 왜냐면 군사들은 다 막 이제 지쳐 있고 전염병이 돌고 배도 다 망가져 있고 막 너무 속상한데 조정에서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되니까. 그때 이제 3년 8개월 만에 원균하고 그 조정의 그 일본의 이간질하고 해가지고 감옥에 투옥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면 글자가 눕혀져 있잖아요. 올바르지 못한 말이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감옥에도 갇히기도 한다. 그래서 이게 글로 그린 감옥이야. 말로 만든 감옥.
아, 글로 창살이네.
한산도,
네. 한산도에서 이제
한산도 생활 막바지
네, 한산도에서 막바지에 이제 이 투옥되는 과정.
안정 유년을 전후에.
네, 네.
아유, 한참 읽어야 이게 글씨.
이렇게 뒤집어야 돼.
그러니까 뒤집어서 읽어야 거기 읽구나.
<laughs> 그래서 이 감옥.
<laughs>
<laughs> 그리고 이건 엄마의 죽음. 엄마의 죽음인데 이게 옛날에 상해 나갈 때 머리에 썼던 거잖아요. 근데 엄마에 대한 너무 극진한 사랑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뭐 구체적인 얘기는 막 엄마가 아들을 지키겠다고 배 타고 올라오다가 배에서 돌아가세요. 배에서 돌아가시는데 나중에 28일 만에 원균이 막 철전양에서 망해놓으니까 다시 싸우러 나오잖아요. 백의종군을 해서 나올 때 이제 엄마의 죽음 없어요.
거기는 글자가 이것도 만드신 거예요?
왜냐면, 예, 엄마의 삼배로 이게 상해 모자.
300. 상해 모자 300.
이거 글자만 하시는 게 아니네?
상해 모자. 예, 이거는 글이 없는 이유가 이 엄마에 대한 그 애달픔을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그래서 글을 뺐어요, 제가.
잘했어.
응. 사흘에 있는 아픔이고. 이거는 이제, 그리고 막상 와보니 배가 12척밖에 없는 거예요. 다 망해먹고, 칠전양에서. 그래가지고 이걸 바다에, 이제 제가 바다에서 떠다니는 유목을 구해왔어요. 실제로. 그래서 이거를 이제 환경은 이렇게 열악하나, 의지는 지금 싸워야겠다는 의지, 나라를 지키겠다는 의지는 이제 이렇게 강하다는 거를 제가 새 느낌을 내려고 그물을 발랐어요.
선생님, 죄송한데 이거 얼마예요?
<laughs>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어? 이거 얼마예요?
건물 한 채 파셔.
어?
건물 한 채
어?
<laughs>
어?
파셔.
그리고
나 이제 지금 벌써 이제 두 개 정했어. 오늘 흥정해야 돼.
<laughs> 그 명량해전 들어가기 전에 필사즉생, 생필즉, 필생즉사.
필사즉생. 어.
그러니까 반드시 죽으려면 살 것이고 살려고 하면 죽을 것이다. 그래서 죽으림을 해서 싸워야 된다라는 거. 이게 모래예요, 이게. 검정 모래. 모래로 글씨를 다 제가 붙인 거예요.
검정 모래.
모래에다 먹을 섞어가지고.
이거는
이것도 다 그리고.
이거 다 글자잖아.
그게 이거 천은 뭐예요?
예.
무슨 천이에요?
광목.
광모.
예.
아,
예.
그리고 이제 실제로 명량해전에 이제 이때는 12척으로 막 몇백 대를 이겨야 되니까 선택한 곳이 명량 울돌목이에요. 거기가 지형이 좁고 막 조류가 변화가 많고 이래가지고, 그래서 여기는 아직 외적들 내려오는 배들하고 <laughs> 설명을 해야 돼. 이렇게 해서 명량해전 일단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아들의 죽음. 외적들이 슬프다 내 아들아 나를 두고 어디로 갔느냐.
슬프다 내 아들아 나를 두고 어디.
그러니까 이거는 그 명량해전에서 대패한 외적들이 천안 마을에 가서 불질러 버려요, 막 마을을. 그러니까 아들이 거기 뛰어들어가지고 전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슬픈 마음을, 아들을 먼저 보낸 슬픈 마음을 썼는데, 저는 이제 글자를 비워가지고 이게 속이 빈 글자. 그걸로 이 부모의 심정이 이럴 것 같다.
느낌이 확 오네요.
아, 그래요. <laughs> 그리고 이건 노량해전. <laughs> 노량해전. 여기에 지금 돌아가서 계세요. 총을 활을 맞았으니까 총을. 그리고 이 북을 치는 사람은 다른 장군인 거예요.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 했다는 그 장면.
이 장면.
그래서 새벽바다. 전쟁이 끝나가는 새벽바다. 그리고 이야기는 노량해전까지 이렇게 끝나고, 이건 이제 이순신 장군 상, 네, 군자의 덕목 10가지를 쓴 거고, 이거는 이제 역사는 흐른다. 그래서 그 역사가 흐르고 흐르고 흘러서 지금 우리한테 이렇게 와 있는, 그래서 500년 전에 이분이 지금의 우리를 감흥하게 만들고 감동하고 또 깨우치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후세들한테도 그렇게 전달이 될 것이고, 그런 걸 담은 작품. <laughs> 네.
제가 저 나무 있잖아요, 저거.
네네네.
저거 하고요.
<laughs>
어허.
낙찰됐어.
저거.
신느님이
요 둘 중에서 오른쪽 게 더 의미가 있는 것 같다. 오른쪽 거.
이쁘네요.
네네.
오른쪽 거. 이게 신은 이미 오케이.
이미 준비를 마쳤나이다.
저거 하고 저거는 일맥상통 두 개 제가 싸갈게요.
유비무환의 자세야. <laughs> 아, 감사합니다.
요 두 번째 거 하고 저 나무. 예. 그걸 빨간 딱지 좀 붙여놓으세요.
네네네.
가격은 다음에 알려주세요.
네네.
아, 확실히 내가 사야 돼.
<laughs>
어휴.
이 전시장
아, 멋지다.
급하게, 급하게 막.
이게 필요한데, 이게 필요한데.
<laughs>
아니, 여기는 영화.
어때요? 괜찮나요?
너무 좋아.
<laughs>
저거 사무실에 딱 그 코너에 해놓으면 직원들한테 교육이 되겠어.
네. 아, 네네.
야, 이놈들아, 벌써 이순신인 줄 알고 아직도 신에게는 12척이 남아있다는데 뭐 쓸데없는 얘기 하냐. 저것도 또 굉장히 두 번째 거.
네. 유비무환 자세예요, 저게. 예.
오케이.
저 나무가 그때 12척이 하나의 파편으로 남아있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얘기는 해야지. 그렇진 않겠지만 그거는 여기에 와 있을 수가 없어. 그게 남았으면.